이건 진짜 인정하고 넘어가야겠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음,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책 읽는 형제들입니다.
책 읽는 형제들입니다.
네, 밥프록터의 부의 확신 네 번째 시간입니다.
논제문 읽어드립니다. 우리는 주어진 조건과 환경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주어진 조건과 환경은 나 혼자의 힘으로 바꾸기 어렵습니다. 아니, 이 책에서는 이 세상에서 우리가 바꿀 수 있는 부분은 단 한가지, 바로 자기 자신이라고 하였습니다. 이런 저자의 의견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발췌문입니다. 이 세상에서 우리가 바꿀 수 있는 부분은 단 한가지, 바로 자기 자신이다. 이 사실을 이해하고 시작해야 한다. 그 외에는 아무것도 바꿀 수 없다. 우리를 둘러싼 상황이나 조건을 바꿀 수 없으며 계속 벌어지는 상황에 적용하면서 앞으로 나아가야 한다. 그리고 그런 외부 조건보다 우리 자신이 더 크고 위대한 존재임을 이해해야만 한다.
네.
어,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저는 일단 좀 힘을 받는 대목이었던 것 같아요.
음,
나 자신에 대한 어, 어떤 신뢰성을 부여해주는 그런 대목이지 않나. 결국 어, 이거를, 이 내용을 받아들인다면 뭔가 주도권을 위임받는 느낌을 어, 받, 받는 느낌이라고 할까? 예.
아, 뭐, 예.
결국 내가 해내야 되겠다는 어떤 의지력을 좀 북돋아주는 내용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이게 사실 저는 이걸 읽으면서 이건 진짜 인정하고 넘어가야겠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네. 네. 음, 네.
내가 나에게 주어진 조건과 환경을 바꿀 수 없다는 거.
네네네.
뭐,
어떤 부분에서요?
하나의 제가 저희 엄마를 바꿀 수는 없잖아요.
아, 그렇죠. 정말 바꿀 수는 없죠.
네, 제 딸을 바꿀 수도 없잖아요.
네, 그럼요. 예.
네? 이웃집 애가 이쁘다고 뭐 제 딸이랑 바꿀 수는 없는 거잖아요.
아, 그럼요, 그럼요. 큰일 나죠.
그런 것들.
예.
그쵸?
네.
그런 것처럼 그런 것도 바꿀 수 없고, 또 회사도 뭐 제가 지금 뭐 당장 마음에 안 든다고 바로 나와가지고 다른 회사 갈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네.
그런 것들 혼자 바꿀 수 없고 바꾸기 어려운 거, 아니 실제적으로 진짜 바꿀 수 있는 게 나밖에 없더라고요.
네.
이 말대로 나는 내가 바꿀 수 있는데 남은 내가 바꿀 수 없어요.
음, 음. 어떻게 보면 그게 또 제일 빠른 길이지 않나 싶어요. 음.
사실 뭐 빠른 길인지 늦은 길인지 어떤 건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laughs> 네.
나 자신 바꾸는 것도 그렇게 쉬운 건 아니기 때문에.
아. 음, 음,
하지만 나는 바꿀 수 있는데 내가 남은 내가 못 바꾼다는 건 확실하게 알 것 같아요.
음. 음, 음. 어.
솔직히 말해서 뭐 자녀가 있다 하더라도 내가 아빠라서 자녀를 마음대로 바꿀 수 있느냐?
네.
그것도 아니거든요.
음,
걔의 생각은 걔의 생각이고 내 생각은 내 생각이기 때문에 나의 생각을 강요한다고 해서 그 아이가 내 생각대로 해주지 않는, 않거든요.
음, 그쵸. 음, 음, 음,
결국은 내 아이도 내가 바꿀 수 없는 거예요.
음, 그쵸.
그렇게. 그런 거 생각하면은 나는 나밖에 못 바꿔요.
음, 음,
그거를 이 책을 읽으면서 생각해 보게 됐던 것 같고, 아, 그거는 진짜 인정하고 넘어가야겠더라고요.
네. 어,
그렇게, 그걸 인정하니까 아이한테 강요하는 게 좀 적어진 것 같아요.
네. 오, 그렇군요. 저는 어, 자기 자신을 바꾸는 게 제일 빠른 길이다라고 믿고 있고, 또 나 자신을, 남을 바꿀 수는 없지만, 나를 바꿔서 사람들에게 영향을 끼칠 수는 있다.
음, 음,
네. 남들을 변화시키는 데 있어서 어, 좀 좋은 영향을 끼치는 데에는 어, 나를 바꾼다면 충분히 가능한 일일 수 있다. 뭐, 그러면 또 변화를 어, 변화가 생길 수도 있, 는 거니까 다른 상대에게. 네. 음. 저는 이제 어, 어떤 부분에서 나를 바꿔야 되느냐. 어, 저는 약간 음, 이 책에서도 나오는데요. 관점을 좀 바꾸면 내가 좀 바뀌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나는 나로밖에 살 수 없는데 사실 내가 상대의 관점에서 바라보게 되면 그때는 다른 생각을 할 수 있게 되고 나를, 나를 바꿔볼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해 줄 수 있지 않을까. 저는 사실 이 관점이라는 게 어, 제 운명까지도 바꿀 수 있다고 믿거든요.
아,
네. 이, 어, 이- 이런 말도 있잖아요. 상대를 알고 나를 알면 백전백승이다 뭐 이런 이야기도 있는데, 음, 여러, 여러 가지 관점에서 바라볼 수 있는 것이 그것이 또 능력이 되고 뭔가 나를 바꿀 수 있는 다양한 계기를 마련해 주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네. 사실 맞는 것 같아요. 이게 자- 내가 나를 바꾼다는 것 자체도 어떻게 보면 내 생각을 바꾸고 내 생각을 바꾸면 그게 행동으로 나타날 거고 행동이 나타나면은 내 생각과 행동이란 게 결국 태도가 될 거고, 네.
음, 네, 맞아요. 음, 음, 음. 어, 중요하죠. 네,
태도라는 게 사실 그 사람을 평가하고 그 사람을 뭔가 알 수 있는 잣대가 되잖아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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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기 때문에 말씀하신 대로 그 처음 생각, 관점을 바꾸는 거, 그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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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결국은 뭔가 환경을 바뀌어야 나를, 나를 다른 환경 속에 노출을 시켜야 나를 바꾼다는 결론이 나기는 하겠지만 결국 그 시작점에 있어서 결국 내가 다른 환경으로 가기 위해서는 결국은 내가 바뀌는 것이 시작점이 될 수도 있고, 어, 그 환경에서도 나를 바꾸지 못하면 결국은 거기에 적응할 수 없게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어차피 일어나서 저러나 <laughs> 나는 내가 나를 바꿔야 되는구나. 예, 요게 변하지 않는 진리에 가깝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도 들어요.
음, 예.
음.
일단 어쩌다 내각이었나? 아, 이 또 뜻밖의 내가, 뜻밖.
이토록 뜻밖의 내가, 네.
어, 왜 자꾸 나 그 제목이 그렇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예, 뜻밖의 내가 거기에서 말씀하신 대로 내가 변하기 위해서는 새로운 환경을 가야 된다고 했었잖아요.
<laughs> 이토, 이토록 뜻밖의 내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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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네네.
새로운 환경을 그냥 갈 수 있는 게 아니라 내가 생각하고 내가 가야 그쪽으로 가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그 생각의 변화, 어차피 그쵸.
예.
내가 바뀌고 시작이 되는 거겠죠. 네, 맞아요.
예. 그 생각을 하니까 확실히 제일 먼저 생각이 변해야 되는 거, 그거에 대해서 조금 더, 어, 무게 중심을 가지고 가게 되는 것 같아요.
네. 음, 음, 음. 저는 이제 이런 것도 생각이 들어요. 뭔가 저희가 바뀌려고 한다는 거, 막 변화되려고 한다는 건 결국에는 제가 봤을 땐 성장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 것 같거든요. 그럼 나를 왜 바꾸려고 하겠어?
음,
어째, 어쨌든 나를 더 성장시키려고 하는 데에 어떤 목적이 있다면 변화되고 나를 바꾸, 바꾸는 거. 결국 어, 그것이 내 이해의 폭을 넓히는데 곧 그것이 내 성장에 큰 도움이 되고 영향을 미치지 않나. 그래서 관점이라는 것을 바꾸는 것이 나를 바꾸고 변화시키고 그것이 성장으로 이어진다고 할 때, 어, 이 사람의 입장에서 저 사람의 입장에서 어떤 사물을 볼 때도 뭐 투디로 보는 거랑 쓰리디로 보는 거랑 포디로 보는 거랑 완전히 다르잖아요. 그렇게 보면 내가 다양한 관점에서 볼 수 있는 것이 그것이 곧 어, 나를 바꿔가는 일이지 않나. 곧 나를 성장시켜가는 일이지 않나.
음, 맞는 것 같아요.
네.
관점의 변화라는 게 말씀하신 대로 남의 입장에서 나 외에 다른 타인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는 거잖아요.
네. 음. 네네네.
사실 우리가 읽는 책도 어떻게 보면은 다른 사람 관점으로 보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맞아요.
그런 걸 생각해 보면은 성장이라는 거, 거기에 굉장히 공감이 많이 가는 것 같아요.
네. 음.
나를 바꾸기 위해서 관점을 바꾼다, 생각을 바꾼다.
음, 음,
같은 말인데 이게 참 그 고급스럽네요.
음.
관점을 바꾼다.
그래요? 저는 책 읽기의 중요성을 여기에 사실 좀 방점을 좀 찍었던 것 같아요. 왜 책 읽기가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저한테 물어본다면 저는 책을 통해서 내 관점을 바꿔볼 수 있기 때문에 전혀 내 사고로 생각할 수 없었던 어떤 내 한계점을 좀 넘어서게 하는 것 같아요. 아, 이렇게 볼 수 있네? 성공이라는 걸 이렇게 볼 수 있네? 그래서 책 읽기가 사람의 성장을 돕는 것이 아닌가.
음,
사람에게 변화를 가져다주고 내 생각의 틀을 깨버릴 수 있게 도와주기 때문에 저는 책 읽기가 어, 관점을 어, 더 많은 관점을 부여해 주는 데 있어서 너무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는 모든 사람이 책을 읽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저도, 아,
<laughs> 네.
이게 맞는 것 같아요. 그 관점, 관점.
음,
내가 생각한 거 외에 다른 쪽을 생각한, 똑같은 사물을 보고 똑같은 걸 보고서도 다른 생각을 할 수가 있잖아요.
음, 음. 어, 그럼요. 얼마든지 다른 생각할 수 있죠.
네.
네.
그러니까 그런 걸 볼 때, 아, 이게 그 한쪽으로만 너무 치우치면 사실 성공하기 어렵잖아요.
음, 네. 그렇죠.
그러니까 긍정적인 면만 바라보는 사람들이 있고 부정적인 면만 바라보는 사람이 있는데 이거를 잘 해가지고 긍정적인 면과 부정적인 면을 다 알고 있어야 잘 됐을 때도 대처할 수 있고 부정적일 때도 대처할 수 있는데 그것만 바라보게 되면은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못, 시작을 못하는 수가 있는 거잖아요.
맞아요. 아, 되게 중요한 말씀인 것 같아요. 저는 균형이라는 걸 굉장히 또 중요하게 또 생각을 하고 있는데, 어떻게 보면 우리는 이제 뭐 이런 책을 통해서 계속 긍정, 긍정만 강조하는 것 같지만, 사실상 자기가 진짜 좋아하는 것을 찾기 위해서는 자기가 진짜 싫어하는 일을 또 적어보라고 하잖아요. 그래야 자기가 진짜 좋아하는 일을 찾을 수 있다고.
그렇죠.
그러니까 부정적인 것과 긍정적인 것에 대해서 치우치는 것은 조금, 음, 잘못된 방향으로도 갈 수 있는 가능성이 또 열릴 수 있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음, 맞아요.
그래서 그런 균형을 맞추는 것도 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이게 너무 긍정, 좋은 쪽을 많이 생각하라고는 하는데 그렇다고 부정적인 거를 아예 없다고 생각할 수는 없.
음, 네. 아예, 어, 음.
고명환 작가님이 그러신 적이 있어요.
네네네.
사람들이 성공하지 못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너무 좋은 쪽만 생각하고 안 좋은 쪽은 하나도 모르기 때문이라고.
네. 음. 아,
만약 고깃집을 오픈했다.
네네네.
뭐 그러면은 어떤 뭐 인테리어는 어떻게 하고 뭐 이런 거 어떤 뭐 하이볼은 어떻게 만들고 뭐 이걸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한대요.
네네.
근데 막상 돼지 기름에 하수도가 막혀가지고 어, 이건 어떻게 뚫어야 돼, 그런 거에 대해서는 전혀 고려를 안 한다는 거예요.
아,
그런 것까지 고려가 되는 상상을 해야 완벽한 상상이다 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고명환 작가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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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오, 음, 음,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는 예전에 그랬거든요.
네,
최선인 거, 가장 좋은 걸 생각하고 가장 최악인 거를 생각해요.
네, 네, 아,
그러면은 내가 이 일을 시작했을 때 위치는 이 양끝단 사이에 어딘가에 있을 거니까 이거보다 더 좋거나 이거보다 더 나쁘진 않을 거야.
네, 어, 그렇죠, 그렇죠. 음, 그렇죠.
그 생각을 하고 했었거든요.
네, 네.
근데 요즘에는 사실 이렇게까지는 상상을 잘 안 해요. 왜냐, 양끝단 끝으로 갈 일은 정말 없거든요.
왜요? 어, 거의 없다. 어, <laughs>
정말 양끝단은 정말 힘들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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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중간 어딘가에 어느 정도 선만 잡고 가도 되기 때문에 사실 양끝단을 생각하면은 선택폭이 너무 넓어지기 때문에, 스펙트럼이 넓어지기 때문에 시작하기가 어렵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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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그렇죠. 그렇습니다.
네.
부정적인 면도 어떻게 보면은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아무리 빼고 싶어도 뺄 수 없는 것 같아요. 뭐 어떤 고통이나 뭐 안 좋은 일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우리 인생에 없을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없을 수 없죠.
그러니까 사실 가만히 있어도 생기는 게 부정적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는 긍정 쪽에 조금 힘을 써야 되는 것이 맞지만 그래도 부정적인 것을 완벽하게 배제할 수 없는 어, 세상에서 살고 있지 않나. 그래서 부정적인 것도 어, 어떻게 보면 포용할 수 있는 그런 마음 좀, 마음가짐은 우리가 가지면서 살아가야 되지 않나. 뭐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음.
뭐 우리가 타이탄의 도구들에서도 사실 다루진 않았지만 다루진 않았지만 읽은 내용 중에 부정적인 거에 대해서 망하면 어떻게 되었을까, 그런 것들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던 게 있거든요.
음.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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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네네네.
예. 내가 지금 망한다고 이게 정말 끝장인 건가?
음.
그런 것들을 하기 위해서 한 달에 한 번씩은 뭐 그 내가 최악이라고 생각하는 뭐 잠자리, 뭐 하다못해 집안에다가 텐트 쳐놓고 거기서 자보라고도 했었고, 예, 뭐 내가 정말 잘 못 먹는 음식 같은 거 그런 걸로 하고 연료 안 쓰고 한 끼 식사를 해보는 그런 체험 같은 거 해보라고 하면서 했던 그 기억이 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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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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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얘기 하시니까 기억나네. 예. 예. 음. 음. 어.
근데 사실 그거를 들으면서 저기까지는 안 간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음, 음,
최악을 생각해가지고 그렇게 한 건데, 그걸 느껴보면서 아, 이렇게 망해도 크게 나한테 문제가 안 되겠구나라는 걸 느끼라고 그 이야기를 한 거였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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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거 봤을 때 우리가 생각하는 그 안 좋은 쪽, 부정적인 면이 그닥 그렇게 부정적이지가 않더라고요.
음.
실제적으로 봤을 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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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좋은 상황에서 우리는 마주치게 되기 때문에 좀 부정적인 거에 대해서도 너무 그렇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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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부정적일 필요 없다.
걱정할 필요가 없다.
걱정할 필요 없다.
어.
음.
네.
저는 지금 이야기 들으니까 어떤 최근에 들었던 이야기인데 어떤 작가님이 자기 장례식에 초대를 했대요. 자기 죽지도 않았는데 나의 장례식에 초대를 하고 싶다 해가지고 사람들이 이제 왔는데 거기서 자신이 가장 소중하게 여겼던 것들, 이 뭔가를 떠올리게 됐대요. 내가 지금 당장 죽는다고 하면. 이거만큼 부정적인 건 없잖아요. 죽음보다 사람에게 부정적인 건 없잖아요. 근데 그런 부정적인 것이 어, 결국은 이 사람의 성장을 돕는 데에 지대한 영향을 끼치고 또 그런 것이 아름다움이나 더 큰 감사나 긍정으로 변화될 수 있다, 어, 순환될 수 있다, 전환될 수 있다, 뭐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음, 아, 색다르네요.
예. <laughs> 네, 그런 면에 있어서는 우리가 얼마든지 이런 부정적인 것도 또 긍정으로 또 바꿀 수 있는데 결국은 저희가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그 내가 내 자신을 내가 바꾼다는 거는 또 이런 것과 연결되지 않을까.
네.
부정적인 것들도 내 긍정으로 바꿔버릴 수 있는, 결국 나는 내가 바꿀 수 있으니까.
그렇죠.
예.
그러니까 최악은 최악이 아니었다.
음.
내가 생각하는 최악은 최악이 아니었다. 나를 바꿀 수 있는 거는 나밖에 없다는 거.
음. 그거는 인정하고 시작해야 된다.
음, 남이 나를 바꿀 수 없고 내가 남을 바꿀 수 없다.
음. 음.
나는 나밖에 못 바꾼다.
음. 음.
그거, 그걸 인정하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도 거기에 초점을 맞추고 있잖아요.
음,
나, 나는 나를 바꿀 수 있는 건 나밖에 없다는 거를 이해하고 시작하라고.
그쵸.
네, 아주 좋은 포인트였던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러면은 오늘 토론은 이만 마무리 하시고요.
네, 네.
네. 함께 하시면서 혹시 의견이 있으셨으면 댓글로 함께 해주시고 추천해 주실 책이나 좋은 논제문이 있으면 댓글에 작성해 주세요. 저희가 대신 토론해 드리겠습니다.
네, 시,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네, 지금까지 책 읽는 형제들의 부자들의 서재였습니다.